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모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이모님.
소원을 뛰는 거야. 소원을 안 빌었네, 소원을.
그래, 소원 한번 했어야 되는데.
다 마음속으로 빌었어.
동영상이야.
요번에 쉬고 취직 빨리.
나만 보면 되지 뭐 케이크.
포크만. 야, 안경 써서 포크가 안 보여. 네가 좀 빼와.
자기야, 왜 안 해줘?
케이크하라며.
아에 좀 해봐.
유경아.
아 먹고 싶다고.
알았어. 진짜 못 살아.
시온 여성병원 산부인과 전문의 박현수 과장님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우리의 구독자 <laughs>
2탄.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선물 언박싱 2탄입니다.
언박싱 2탄.
구독자 비록 150명도 안 되지만 알짜배기 구독자들이 많기 때문에 호떡이 선물을
아주 양질의. 뭐 선물 준다고 좋은 구독자는 아닌데
아, 그치. 그래도 안 주는 것보다 더 좋은 구독자 아니에요?
<laughs> 등급도 올라간다는 거.
얘는 이제 아기비데 겸 아기 욕조 풀세트.
욕조까지 있는 거지.
풀세트를 사서 보내주셨지 뭐예요.
근데 포장이 되게 막 던져서 왔나 봐. 그지?
이게 또 부피가 커가지고
커가지고 막 던지나 봐. 근데 뭐
얘는 세면대에다가 이렇게 저거 좀 보여줘.
기둥.
기둥을 설치해가지고 세면대에서 이제 허리를 숙이지 않고 애기 엉덩이를 닦여줄 수 있는 포프비데. 국민 육아템.
근데 이거보다 더 유명한 게 있는데 그거는 좀 쓰기 불안하더라고 우리는.
치코비데.
치코야?
그거 그냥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건데.
근데 나사 이런 거 엄청 많다. <clears throat> 해야지.
이런 식으로 세면대에다가 설치해가지고 애기 궁뎅이와 궁뎅이를 씻기고, 아, 샤워 시킬 때도 좋다.
음,
머리 감기고 이럴 때 이거를 떼가지고 욕조에다 설치해서 머리 감기는 거.
음,
귀엽잖아. 이거 봐봐. 이제 우리 협찬해주신, 선물해주신 구독자님한테 한마디 일단.
음, 음. 무슨 내가 쓰는 건 아니지. 내가 쓰는 거지 뭐.
아, 그치.
호떡이 시키려면 내가 쓰는 아주 잘 쓰고 하, 너무 좋은 걸 받아가지고
왜냐면 애기를 씻기려면 우리가 쓰는 거지. 또 깨끗하게
깨끗하게 써서 <laughs> 어떨지 모르지만 좋은 분께 다시 가기를 갈 수도 있으니까
누군가에게는 물려줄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한 분 더 계시.
그리고 또 다른 구독자님이시죠?
한 뭐 몇만 되지 우리. 이게 호떡이 다 호떡이 선물이야, 그제?
아, 호떡이 진짜 복 받은 떡이야.
호떡일 거야. 좋겠다 호떡아. 나는
이거는 육아 선배님께서 보내주신 핵엔 젖병입니다. 저는 이제 애기가 나오면은 그래서 그거랑
너무 귀여워.
헐, 너무 귀엽잖아? 이게 네모내가지고 입구가 넓어서 씻기가 편하다더라고.
이게?
응. 이렇게 딱 되니까 그래서 손이 이렇게 들어가잖아.
아, 그리고 돌리는 게 아니네.
응, 맞아. 그냥 끼우는 거야.
그냥 약간만 돌리면 빠지네.
그리고 이 젖병은 이제 나중에 애기가 젖병 안 쓰게 되면은 뚜껑을 따로 사가지고 과자통 같은 걸로 이제 넣어갖고 다니는 거.
음. 아,
이유식통으로 쓸 수도 있고. 그래서 얘 이제 좀 비싼데 너무 예쁘잖아, 젖병이.
오. 진짜 이거 귀엽다.
그지? 예쁘지?
생긴 건 이게 진짜 제일 귀엽다.
근데 이제 이것도 애기들마다 또 이 젖꼭지가 안 맞든 뭐 우유병이 안 맞든 해서 또 바꿔줘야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브랜드를 여러 개로 준비해 놓으라고 하더라고.
음. 근데 이거는 어차피 뭐 아까 뭐 이유식통?
맞아. 이건 못 쓰게 돼도 그냥 그렇게 하면 되니까.
과자통?
일단은 이렇게 구독자님, 선배맘 구독자님, 우리 호떡이의 절친 형이 될 아가의 집에서 온 선물입니다.
잘 쓸게. 요.
<laughs> 그럼 이만.